자, 반갑습니다. 강길용입니다. 십이월 이일 화요일 데일리 엔비에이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간단하게 세 경기 가지고 왔고요. 경기들 포인트 짚어드릴 테니까 뭐 참고하셔서 좋은 배팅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디트로이트 대 애틀랜타의 경기입니다. 디트로이트는 직전 경기 마이애미 원정에서 이십 점 차 리드를 날릴 뻔했지만 뭐 결국에는 커닝햄이 결승 득점을 기록하면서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세 경기를 연속 삼 점 차 이내 경기를 했기 때문에 체력적인 타이트함이 좀 존재하지만 하루 휴식을 취했고 뭐 요즘에 좀 불안합니다라고 해도 결국은 어, 이 팀은 커닝햄이 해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토바이어스 해리스, 덩컨 로빈슨 등 뭐 모든 선수들이 뭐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문제는 이제 듀린의 공백으로 인해서 높이 싸움에서 다소 좀 아쉬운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게 어, 뚜렷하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애틀랜타는 직전 경기 필라델피아 상대로 이 차 연장 승부 끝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근데 다른 거 얘기할 거 없이 지금 원정 back-to-back 일정인데 직전 경기를 이 차 연장까지 갔다라는 거는 상당히 체력적으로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트레 영이 없는 상황에서 뭐 잇몸으로 잘 해주고 있다마는 아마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디트로이트는 마이애미 원정 후에 하루 휴식을 취하면서 재정비할 시간을 좀 가졌고요. 애틀랜타는 이 차 연장 치르고 나서 지금 back-to-back 경기를 원정에서 치러야 된다. 이거는 결코 쉽지 않은 매치업이라고 봅니다. 자, 지금 어, 디트로이트의 듀린이 어, 부상으로 빠지게 되면서 골밑 공략을 해줘야 되는데 직전 경기에서 존슨이 사십일 득점으로 폭발을 해줬지만 체력적인 한계로 뭐 사실상 요렇게 또 똑같이 해주기는 어려움이 있고 어, 듀린이 없는 디트로이트 골밑 공략해야 되는데 에너지에서 밀리면은 이 약점을 뚫고 어, 좀 득점을 하기가 그렇게 수월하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뭐 난타전 양상을 좀 예상해 볼 수 있고요. 양팀 다 직전 경기 수비가 좀 안 좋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번 경기는 디트로이트 일반승 정도는 누를 수 있습니다. 뭐 애틀랜타가 직전 승리 뭐 이 차 연장 승부 끝에 잘 이겼긴 했지만 그 대가가 너무 크고요. 어, 디트로이트 핸디까지 가기에는 좀 덩컨 로빈슨이라든지 듀렌의 출전 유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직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뭐 듀렌이 나온다면은 그리고 덜로가 나온다면 뭐 충분히 핸디까지도 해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나 싶고 몸 상태가 백 퍼센트가 아닌 상태에서 뛴다 아니면 아예 안 나온다 이렇게 되면은 핸디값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뭐 핸디는 좀 라인업 확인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뭐 일반승 정도는 그냥 무난하게 누를 수 있는 경기라고 봅니다. 자, 다음 경기는 워싱턴 대 밀워키의 경기입니다. 워싱턴은 직전 경기 인디애나 상대로 삼십삼 점 차 가비지 패배를 당했습니다. 요거 탱킹 대전에서 압도, 무슨 삼십삼 점 차 패배를 당하면서 압도적인 탱킹 팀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탱킹 왕이다 라는 걸 좀 증명을 했습니다. 뭐 경기력은 얘기할 것도 없고요. 팀 야투율도 안 나오고 뭐 이래저래 뭐 그냥 이 팀을 평가하는 것 자체가 조금 뭐 말이 안 나오는 그 정도의 상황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밀워키는 직전 경기 야니스 아테토쿤보가 돌아왔고 십구 분 동안 이십구 득점을 기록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케빈 포터 주니어의 복귀로 백코트 운영도 원활해졌고요. 뭐 그냥 아테토쿤보가 오면 역시 밀워키는 다르다라는 거를 뭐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어, 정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워싱턴은 지금 리그 최약체 중에 하나인데 공수 밸런스가 무너져 있는 상황에서 아테토쿤보가 직전 경기 십구 분만 뛰었습니다. 뭐 체력적으로 그렇게 못 나오거나 그럴 일은 없고 또 오늘도 출전을 하게 된다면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뭐 워싱턴이 지금 탱킹하고 있는 상황에서 또 밀워키가 좀 불안 요소였던 가드 자원, 뭐 케빈 포터 주니어의 빈자리 이런 것들이 조금은 거슬렸는데 이제 뭐 케빈 포터 주니어도 돌아왔기 때문에 스쿼드는 뭐 안정이 됐습니다. 반대로 워싱턴은 그나마 이 안에서 해주고 있는 선수가 알렉사르인데 알렉사르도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다라고 하니 뭐 여기서는 밀워키의 승에서 핸디 승까지 봐도 되는 경기지 않을까 싶어요. 다만 아테토쿤보는 항상 몸 상태가 지금 뭐 매일매일 체크를 해줘야 되기 때문에 갑자기 안 나옵니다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진짜 밀워키 일반승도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지금 probably다 뭐 요거는 이제 예상 라인업인 거고 뭐 훈련 중에도 삐끗할 수도 있는 거고요. 정말 이 아테토쿤보의 몸 상태에 따라서 밀워키는 승이나 핸디가 뭐 정해지는 만큼 너무 어 빡빡하게 타이트하게 배팅을 해주면 안 되고 가볍게 가볍게 밀워키는 눌러줘야 되는 그런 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요 예상 라인업으로 나온다라고 봤을 때 어, 핸디는 무난하고요. 일반승도 일반승도 일반승 무난하고 핸디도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경기는 올랜도 대 시카고의 경기입니다. 자, 올랜도는 직전 경기 디트로이트 상대로 삼 점 차 역전승을 거두면서 팔 강 진출을 자력으로 확정 지었습니다. 최근에 열 경기 팔 승 이 패로 뭐 상승세에 올라 있는데요. 데스먼드 베인의 활약도가 상당히 좋았습니다. 뭐 다만 뭐 반케로가 빠지고 나서 어떻게 저렇게 활로를 찾긴 했지만 어, 그렇게 막 꾸준하게 엄청 잘하고 있다라고는 말을 못할 것 같아요. 좀 오락가락한 느낌이 아무래도 반케로의 빈자리가 조금씩 느껴지긴 하는데 그래도 최근에 어, 반케로가 빠졌지만 열 경기 팔 승 이 패 뭐 안정감 있습니다. 어, 나쁘진 않아요. 자, 시카고는 직전 경기 인디애나 상대로 버저비터를 맞고 패배를 했습니다. 아, 원정 사 연전 중에 세 경기를 전부 다 패배하면서 지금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는 상황인데요. 어, 일단은 인디애나한테 졌다라는 거는 뭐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백일 점 넣고 졌기 때문에 지금 시카고가 부상 인원들로 막 스쿼드가 엉망이 된 상황에서 이제 조금 힘이 빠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시즌 초반에 좀 달렸지만 지금은 좀 힘이 빠진 상태다. 고평가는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는 올랜도는 이제 디트로이트전 이기고 나서 기세가 좋은 편이고요. 이틀 휴식하고 홈에서 경기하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도 여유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시카고는 충격적인 버저, 버저비터 패배 이후에 하루 쉬고 올랜도 원정입니다. 지금 원정에서 네, 사 일 동안 세 경기 치르고 있기 때문에 이 일정의 타이트함, 피로도를 무시할 수가 없고, 거기에 지금 스쿼드가 아우 뭐 부상자가 너무 많습니다. 뭐 얘네들이 또 다 빠지게 된다면은 뭐 second unit, third unit 여기서 많이 밀립니다. 그래서 벤치 멤버들이 많이 어 좀 허술해진, 그러니까 벤치 라인업이 개판이 돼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카고를 뭐 얘기를 고평가를 할 수 없다. 그랬을 때 음 저는 올랜도 뭐 일반승 정도는 충분히 누를 수 있을 거라 봐요. 다만 어 올랜도가 조금 공격적인 기복, 이 베스너, 데스먼드 베인이 꾸준하게 잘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어, 베인의 득점 볼륨이 왔다 갔다 할 때 요게 이제 올랜도가 핸디를 하니 마니 아니면 또, 또 쓸데없이 또 지기도 하고요. 여기가 이제 좀 기복이라고 할 수 있는 그 구간이기 때문에 저는 뭐 일반승 정도만 단단하게 눌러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경기는 일반승 정도 추천드리고, 음, 핸디는 조금 소액으로만 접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해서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면은 뭐 세 경기 딸랑 말했는데 나머지 좋아 보이는 경기들도 있지만 제가 항상 이, 이런 경기들을 멘트를 안 드리는 거는 엔비에이 베팅할 때 저는 back-to-back 경기들을 메인으로 좀 안 갑니다. 그래서 레이커스도 기세가 좋지만 오늘 back-to-back 일정이고 뭐 선수단 구성이 싹 바뀔 수 있습니다. 그냥 좀 휴식을 줘가면서 경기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유타 휴스턴은 둘 다 어, back-to-back에 걸려있고 리턴 매치긴 한데 이게 뭐 선수단의 부상 인원들, injury prone들이 아예 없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핸디까지 가져가기에는 조금 좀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취향껏 가져가시면 되고, 상기 말씀드린 세 경기는 방금 어 제가 말씀드린 그런 포인트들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베팅 라인을 잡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어, 엔비에이 어, 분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